스포츠그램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상이 끝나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저도 노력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광주FC 대 김천상무입니다. 먼저 광주는 4-4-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빠른 전진 빌드업과 포켓존 압박을 적극 활용하는 팀이다. 아사니와 헤이스는 이선에서 창의적인 플레이를 연계하며 최경록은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탈압박의 강점을 보인다. 직전 울산전에서는 주축 선수들에게 휴식을 부여하며 전략적 로테이션을 가동했고 이번 김천전 대비에 집중해왔다. 공격 시 아사니와 헤이스의 좌우 전환과 박스 침투 움직임이 활발하며 최근에는 볼 점유율을 통한 지배력까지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있다. 이어서 김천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빠른 측면 전개와 직선적인 침투를 시도하는 팀이다. 이동경은 패싱 능력이 뛰어나고 이동준은 공간 침투에 강점을 지닌 자원이다. 하지만 직전 포항 원정에서 주축 자원들이 대부분 풀타임을 소화한 만큼 체력적인 부분에서 손실이 클 수 있다. 특히 빠른 템포 대응이나 후반 체력 유지에서 반복적인 불안을 보이고 있으며 중앙 압박이 느슨해지는 구간에서 실점으로 연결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한다. 광주는 분명한 준비와 로테이션 관리 속에서 이 경기를 철저히 겨냥해왔다. 반면 김천은 체력 부담과 수비 집중력 저하라는 문제를 동시에 떠안고 있으며 특히 후반전에 불안이 집중되고 있다. 경기 흐름과 체력 밸런스를 감안하면 광주가 확실히 유리한 위치에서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 것이다. 두 번째 경기는 울대 대 포항스틸입니다. 먼저 울산은 4-1-4-1 포메이션으로 경기 운영을 펼치며 전통적으로 볼점유와 중원 압박을 통해 리듬을 만드는 팀이다. 보야니치는 전진 패스의 연결고리로서 빌드업 기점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청용은 안정적인 탈압박과 패스 선택으로 중원을 정리한다. 에릭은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수비 라인을 흔드는 움직임이 가능하지만 최근에는 전방 압박 시 에너지가 빠르게 소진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된다. 직전 광주전에서의 대승은 상대가 ACL 원정 이후 주축 선수들을 제외한 로테이션 명단이었기에 경기력 자체로는 판단이 어려운 흐름이었다. 즉 김판곤 감독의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한 결과라고 보기에는 여러 전술적 단서가 부족하다. 이어서 포항은 4-4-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측면과 중앙을 동시에 활용하는 유기적인 패턴을 정립해가고 있다. 조르지는 좌측 라인에서 뛰어난 피지컬과 드리블 능력을 활용하여 상대 측면 수비를 지속적으로 흔들며 팬들 사이에선 좌르지라 불릴 정도로 위협적인 존재다. 오베르다는 전진 패스를 안정적으로 공급하며 중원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고 이호재는 포스트 플레이와 마무리 모두 가능한 멀티형 공격수다. 비록 직전 김천전에서 패배하긴 했지만 포항은 수비라인 간격 조정과 압박 전개에서 경기 내내 조직적 흐름을 유지하며 전술적 완성도를 보여주었다. 특히 조르지의 돌파와 크로스는 울산의 풀백 강상우를 상대로 뚜렷한 우위를 만들 수 있는 전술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울산은 외형적 전력과 최근 결과로 인해 고평가되고 있지만 수비 간격과 측면 커버에 뚜렷한 약점을 안고 있다. 포항은 점유율을 포기하더라도 압박과 간결한 측면 침투로 실질적인 위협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울산과의 상성에서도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조다. 경기 흐름이 전개될수록 울산은 공격보다 수비에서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할 것으로 예상된다. 마지막 영상까지 시청하시느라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시간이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승률을 높이는 방법은 어느 정도의 정보력은 필요합니다. 그것이 수익률로 이어지며 전문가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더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은 댓글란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고향 동생 또는 형님처럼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